네, 안녕하세요. 네오젠 과학학원에서 화학 비반을 담당하고 있는 박세진 강사입니다. 네, 지금부터 가좌고등학교 2024학년도 2학기 중간고사 화학원 내신분석 리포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가좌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험 범위가 3단원 전체였습니다. 그래서 뭐 타 학교하고 시험 범위가 뭐 이렇게 크게 다르지 않은 상황이었는데요. 시험 난이도 자체는 크게 어렵지 않았습니다. 굉장히 이제 뭐 무난하고 이제 좀 쉬웠던 시험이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. 타 학교에 비해서 그나마 조금 헷갈릴 수 있었던 요인이 이제 학교에서 수업을 할 때 교과서적인 표현이나 그 다음에 학교 선생님께서 제시해 주신 용어들에 대한 설명이 조금 많이 들어가 있었어요. 그래서 일반적인 이제 기출 위주의 문항을 가지고 있는 타 학교의 시험하고는 성격은 조금 달랄 수 있었습니다. 다만 이제 그런 문제가 엄청 많진 않았고 한 두 문제에서 한 세 문항 정도가 그런 식으로 보기에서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학교 선생님 수업을 이제 좀 등한시하거나 학교 프린트에 대한 것을 이제 조금 멀리 두었다면은 이 시험에 관해서 좀 헷갈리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할 수 있었다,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가좌고등학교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무난하게 풀 수 있었고요. 타 학교 학생 입장에서는 이 단어가 뭔데? 이러면서 이제 조금은 애먹지 않았을까, 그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으나 전체적인 난이도는 상당히 낮은 편이었다는 거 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전형적인 3단원스러운 시험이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밑에 보시면 이제 핵심 문항이라고 찝어드린 문항이 있는데요. 요 문항 자체는 이제 원래 의도는 좀 많이 어려운 문항들을 어떤 의도로 내는지 알아보자, 이런 성향이 좀 짙었으나 이번에 이제 시험 자체가 워낙에 무난하게 나오면서 그냥 다른 문항에 비해서 조금은 시간이 걸리는 문항들이다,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25번 같은 경우에는요, 그나마 이제 문항들 중에서 응용이 된 문제였어요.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좀 당황할 수 있는 게 비공유전자쌍이랑 이제 공유전자쌍에 대한 비율로 좀 제시를 했는데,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익숙하지 않았다면, 이 숫자들이 이제 한눈에 보이지 않았다면 조금은 될 수 있는 경우의 수의 분자들을 다 적어가면서 비교 분석해야 되는 문제였기 때문에 시간이 좀 할애되지 않았을까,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. 다만 이제 문제가 좀 쉬웠던 거는 중심 원자가 한 개라는 조건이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만 잘 놓치지 않았다면 이제 빠르게 좀 풀고 넘어갈 수 있는 문제였다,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요번 이제 가좌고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이제 1단원도 그렇고 2단원도 그렇고 계속해서 수능 특강에 있는 문제들을 좀 연계돼서 많이 내시는 편이에요. 다만 이제 그 전까지는 이제 2점짜리 문항들을 많이 내셨다면 요번에는 이제 쉬운 3단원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3점짜리 문항을 좀 많이 내셨습니다. 그래서 뭐 4단원이 이제 앞으로 보게 될 시험이 4단원인데 4단원은 어려우니까 2점짜리만 내겠군요 라고 저희가 이제 단원 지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좀 어려운 문제더라도 좀 여유가 된다면 기출 위주로 이제 문항들을 좀 정리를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수능 특강 2점도 당연히 풀어봐야 되며 3점도 이제 조금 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, 그렇게 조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그래서 사실 3단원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3단원 자체가 워낙에 쉬워서 딱히 많이 말씀을 드릴 건 없어요. 그래서 이제 시험 대비를 하는 데 있어서는 누가 더 이제 꼼꼼하게 개념을 마무리 짓느냐, 이런 싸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. 좀 이제 대강대강 외우는 것보다는 학교에서 이제 조금이라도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해 주신 부분은 수업 시간에 이제 놓치지 않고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잘 정돈해서 이제 마무리를 짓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대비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다만 이제 조금 좀 여유가 된다면 이제 반복적인 학습을 통해서 웬만하면 이제 문제를 풀다 보면 자주 나오는 이제 유형들이 몇 개 있어요. 그래서 그 유형에 대해서는 조금 암기를 해주시는 게 맞고요. 그리고 이제 분자들에 대한 특징들을 주로 물어보는데 자주 나오는 분자들 같은 경우에는 그 분자에 대한 정보에 대한 여러 가지 숫자들이 있습니다. 뭐 비공유전자쌍과 공유전자쌍의 비율이라든지 이런 특정한 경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외워버리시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 아예 이 숫자를 다 외우려고 그러면 완전히 그냥 암기가 돼버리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인 걸 통해서 조금 정리를 해 두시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주 나오는 애들은 그냥 한꺼번에 외워버리면 훨씬 더 시험 시간을 단축시키고 편하게 좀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, 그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마지막 단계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. 3단원이 이제 워낙에 쉽기 때문에 이제 시험 점수가 무조건 오를 수밖에는 없습니다. 이제 무조건이란 말은 좀 잘못됐지만 대부분은 이제 학생들이 오를 거예요. 그래서 뭐 등급값도 같이 올라서 등급은 이제 안 오르게 되는 좀 불편한 상황이 만들어지긴 하는데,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될 게 3단원이 좀 무난하게 학교에서 출제가 되었다면요. 4단원 2학기 기말고사 얘기하는 거죠. 4단원 부분은 무조건 이제 좀 어렵게 낼 것 같아요. 이게 좀 어렵게 낼 가능성이 좀 농후합니다. 왜냐면 이제 3단원 부분에서 등급을 이제 완벽하게 가르지 못하셨기 때문에 아무래도 4단원에 있는 문제들을 통해서 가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4단원 내용 자체가 1단원과 거의 성격이 비슷하죠. 계산을 요구하는 문제들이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마음가짐을 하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일단 3단원에서는 쉬웠던 만큼 방심하지 말고 4단원에 대해서 조금 더 잘 대비해야겠구나라는 마음가짐으로 다음 시험을 준비하는 것이 훨씬 더 편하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제가 그래서 준비한 내신 분석 리포트는 여기까지고요. 끝까지 들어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정말 감사합니다.